안타깝죠 나는 아니 정말로 어디 앞 아, 다쳤다면서요 그렇게 많이 다친 건 아니고 괜찮아요? 네 오늘 괜찮겠어요? 네 어, 정말? 네 근데 지난 주에 쇼킹 일기가 정말 난리 대박이었어 대박. 지금 열습인것같은여기예요아니 안녕하세요 지난번 세요인지 아세요? 아 알죠 그거 딱딱딱 뭐 어, 내가 딱딱딱 하는거 같은데? 한번 더꾹꾹오 이겼고 가발이 음, 원래 그런 프로였구나 <laughs> 아, 그럼 우리도 열장 주고 한거야? 가발을? 아 <laughs> <laughs> 거의 팀웍이 안 되죠 지금? 이쪽에서 농담을 이쪽에서 받쪽주고 하하 해야 되네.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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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다시 한번 더. <laughs> 아 가발 그런 프로였구나. <laughs> 어 힘들었어요 일단. 어. 저희는 이렇게 보통 엘리베이터로 이동하는데, 네. 어, 지영 씨는 네. 계단 네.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다아 어, 이게... 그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음. 정말 대단한 역할을 했어요. 예. 기억나요? 바로 지영 씨를 구해줬어요. 노래를 불러도 아 된다라고. 퍼센트만족못 하는데 어느 정도 전과 비교했을 때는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노력이 가상 해서. 예. 솔직히 어땠어요? 정말 그 자리에서 진짜, 이렇게 솔직히아 솔직히, 아, 솔직히 지영 씨 없으니까 예. 네. 아, 얘기했대요. 아예 짜 내일 볼 거야. 뭐 아니야. 아니야. 노래 하는 걸 들어봤는데. 예. <laughs> 민혁 씨만큼하더군요 다시 응. 태어나고 싶어. 자, 응. 모든 걸 되돌리고 싶어. 다시 태어나고 싶어. 자, 모든 걸 되돌리고 싶어. 다시 태어나고 싶어. 모든 걸 되돌릴 수 있다면 좋겠어. 터신로 나왔었어요. 그거 네, 어, 기억나요? Yeah. 보셨어요? <들을> 난리도 아니었어요 진짜. 기타 치고 자작곡 나의 자유를 부르는 모습이 정말 국어시간 산수시간 답답하지만 그 만들어주신 분이 계신데요. 음. 근데 가사만 음. 음. 저희 생활을 토대로 국어시간 산수시간 산수시간 아유 이제 아유 막 그렇게 그런 음의 노래더라고요. 음 아. 네. <laughs> 아 자, 한두 어, 시간, 열몇 씨가 자신의 곡인데 음 자신의 곡이었는데 이렇게. 아 아니 아니. 그렇게 음 그고 부정을 안 했잖아요. 음. 그 토대가 있었기 때문에 음음 이렇게. 그럼요 뭐, 지금의 민혁 씨가. 음. 정말 뭐, 이거는 자료를 보면서. 역시는 아 역시나 아유 아유 역시나 엔레제스가. <laughs> 잠깐만, 노포이 들으려고 해서 보여드까 아, 되게 멋있지 않았어요? 허였어 아, 우리 민혁씨가 음. 영어에 물이 올랐는데, 음. 이름도 브라이언. <laughs> 음, 굉장히 못 들어주겠다. 어, 어? 계속 영어를 하는데, 어. 이걸 좀 어떻게 좀네가 고쳐달라. 브라이언 영어 교실! 오케이, 호우!

몰라. 니무라고 방언가 네. 아니다. 뭐무찬? 니무라고 방언가 아니다. 니무라고 가는 아니 다시 다시 다시. 형, 아무리 무 갔다 왔어도 <laughs> 한국인이면 한국 한국말 하신다. 그 부산말은 안되 네, 사투리 약간 네. 약간 좀 어려우니까. 아, 아까 무무하는 거. <laughs> 그거 왔어. 그러니까 똑같은 말입니다. 왔어. <laughs> 부산말. 와너. 와너. 딱딱하게 아, 올려거 아까 하게올거를딱그거딱딱하면될은거 딱딱하게 올려놓은 거 가가라 가가라? 어가가 가가라 게거 어, 가가라 가가라 놓은거가딱하게올가놓 어, <laughs> 클리피의 백페 무대가 시작되었는데요. 매주 쇼핑일기를 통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클립피가 앞으로 쇼핑일기에서도 더욱 대단한 활약을 보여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